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. 어, 내가 이걸 도대체 왜 하고 있냐. 이거 금융치료 너무 적다. 더 해줘야 되는데 내가 이거 언제 하냐 하면서 어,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정말 빛을 발하는 순간들이 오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그 일에 대해서 보상을 회사가 가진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일을 해낸 내, 내가 그걸 결국 다 갖는 거거든요. 물론 얄미울 수 있어요. 내가 한 일 저, 저 과장이 막 다 자기 것처럼 얘기한다거나 이래봤자 뭐 인센티브 얼마나 주나 싶을 수 있겠지만 결국 그걸 행위했던 내 어떤 경험들이 내 안에 그 고스란히 보상이 돼가지고 이렇게 살 수도 있네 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저는 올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절대 무의미한 시간으로 생각하지 마시고, 저는 그 당시에 저를 되게 많이 연민했어요. 우울증 같은 거라고 이제 뭐 진단까지 받진 않았지만 저 스스로가 너무 불쌍하다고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결국 내 거야 라고 그때부터 좀 생각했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, 아, 내가 여기서 이렇게까지 하는데 도대체 이게 나한테 지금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부터 되게 괴로워졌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, 결국 내가 가장 그 이야기의 가장 큰 주인이고 가장 큰 자산가고 라고 생각하는 거를 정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결국 존버는 승리한다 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